그렇죠? 아버님도 찍습니다.
겠어? 어, 가자. 슈. <laughs> 오, 점프 엄청 잘 뛰네. 점프! 와, 하준이 누나같이 점프해봐. 저 멀리. 제일 멀리. 제일 멀리 점프해봐. 가장 멀리. 어허.
꽉 잡아. 아빠가 세게 밀어줘. 꽉 잡아.
언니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언니 일곱 살인 거 알잖아. 안 무섭겠어? 어, 이거, 이거 이렇게 다리 하고 다리
어, 그래. 어, 알았어. 자, 자. 아빠 해줄게. 자.
내가 하는 거야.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봐. 오. 와우.
아빠 이게 있어.
와우. 어, 저기 위에 빨간 단추 보이지? 거기까지 올라가야 돼.
여기 그거 눌러야 돼.
예, 눌렀다. 네, 내려와세요.
하준아, 힘내. 언니가 잡고 있어. 그래. 내려. 내려와. 내려와.
위에 올라가. 어. 예.
아빠, 나 너무 이거 하기 답답해. 나 이거 재밌어. 올라가 줄게.
하준이 할 수 있겠어. 파이팅. 그렇지. 한 발 한 발. 올라가. 우와. 하준이 이제 내려오세요. 어.
어,
하준이 타고.
하준이 다 하고.
어. 오, 다른 돌로. 어. 아, 내려와, 하준아. 하준아, 거기 노란색 가면 안 돼. 초록색으로 가야지. 초록색에 돼야지. 그렇지.
우와, 자, 저기 벨트 동그란 거 터치하는 건가 봐. 어, 배 누른 거 위에.
오. 오, 하준 성공. 하준 특공대 하이파이. 예.
나도.
어. <laughs>
진짜 저거. 이제 가자.
응, 가자. 다른 것도 하고 놀자.
아니 언제 아까 친구들도 독수리 태워줬어.
가자, 가자.
아니야, 들어가기 싫어. 아빠 들어가기 싫어.
그래, 우리 고스트인데 가지 말자. 응. 어이.
아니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컴, 예.
하지마 이렇게 하면 안 돼.
와. 뭐야? 루아 선물은?
나 이거 언제 봤는데 내 친구 집에서 이걸 잘랐어.
보여줘. 응.
이거 잘라야지 병아리가 이렇게 딱 움직이거든?
<laughs>
점프 뛰면서.
아야야야야, 아야, 아야, 아야.
이거 빼는 거 아니야?
아야.
줘봐 줘봐 줘봐.